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마미송 신명기.
오늘은 신명기 십 장.
십 장, 십 장.
오늘은 어, 하나님이 가장 바라시는 게 뭔지를 알려주신대.
음.
우리한테 가장 바라는 거. 중요하겠지? 중요하겠지? 너희는 어떤, 어떻게 살고 싶어?
사랑, 사랑하는.
어떻게 살고 싶어? 어, 사랑하는 것처럼.
난 복음 전하면.
너 복음 전하면 행복할 것 같아? 어, 또? 무슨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 또 열매는?
엄마, 나 치킨은 이제부터 안 먹어.
놀면서.
뭔지 알아?
치킨은 안 먹어.
치킨 먹으니까 내 얼굴에 두드러기가.
아, 진짜. 그랬구나.
근데 엄마 치킨은 맛있어서 먹을 거야.
와.
변덕쟁이도 저기 있는데? 어, 변덕쟁이.
자, 얘들 이거 알아요?
네.
이 캐릭터 다 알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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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에서 버럭이도 있고 슬픔이도 있고,
슬픔이
응.
어, 이거 뭐 무서워하는 녀석도 있지?
깜짝 놀. 응.
그리고 저 초록색은 뭐야?
아니요, 까칠이.
초록색?
까칠이, 까칠이.
까칠이야? 어, 까칠까칠하는 녀석이야?
엄마, 근데 저 깜짝 놀란 얘는 어 깜짝인데 깜짝이.
음. 아니야, 쟤 무서워하는 애야. 그 겁 많은 애 있잖아.
응.
겁이 많은 애 있잖아. 좀 불안이 많고 두려움에 떠는 그 친구야. 다 기억은 안 나지만 요 가운데 만세하고 있는 사람 누구지?
기쁨이.
기쁨이는 기억나지?
기쁨이. 네.
응, 맨날 기쁨.
슬픔에도.
어, 슬픔이도 기억나지?
까칠이도.
그러면 얘들아, 어,
응.
쟤네들이.
너희는 언제 기뻐?
나는 뭔가 받을 때.
아, 뭔가를 받아야 돼. 그럴 때 기뻐.
다른 때는 기쁜데.
음, 물건을 받을 때, 그리고 엄마가 뭔가 스킨십 해줄 때, 맛있는 거 먹을 때, 뭐 이런 거.
나 맛있는 거 먹어.
열매는 맛있는 거 먹을 때, 은유는?
나 맛있는 거. 나도 맛있는 거.
은유도 맛있는 거 먹을 때 기뻐. 은수는?
음, 엄마는 착해.
엄마가 이렇게 안아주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할 때. 맞아. 자, 우리의 머릿속에 이런 많은 감정들이 있다는 거 우리가 영화에서 봤었지.
네.
과연 그러면 행복해지려면 기쁨이만 많아야 될까?
아니.
아니요.
하나님은 이걸 다 창조하셨는데 행복하려면 나, 내 머리에 기쁨이만 가득해라 이렇게 하면 행복해질까?
아니요.
오늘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 걸 알려주시는데 하나님이 가장 바라는 게 하나가 있대. 따라해보자. 행복해라.
행복해.
행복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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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알고 봤더니 우리가 행복해지기를 가장 바라신대. 그 비결을 배울 거야. 기쁨이가 많으면 행복해진다?
아니요.
No no, 아니에요.
음.
오늘 신명기 십 장에 그거 나와 있어. 행복해지는 비결. 준비됐나요?
네.
네.
준비됐나요?
네.
네.
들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 비결이야. 우리 배웠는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이거 누, 누구를? 자, 첫 번째 비결. 은수 잠깐 내려놔야 될 것 같아. 엄마가 손장난하면 안 된다 그래서. 첫 번째 비결 세 가지 뭐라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누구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거 그렇게 하면 이 땅에서 행복해질 수 있대. 하나님은 우리를 천지창조한 이유는 우리가 행복해지길 바라서 하신 건데 우리 이 땅을 누구한테 뺏겼었잖아.
네.
사탄한테 뺏겼잖아. 그치?
네.
그 유혹당해서 우리가 죄를 우리가 죄가 들어와 버렸잖아.
네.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행복의 방법을 지금 신명기를 통해서 알려주고 계신 거야. 두 번째 갈게요. 어, 이거 뭐였지?
십계명.
어, 자, 이걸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는데? 십계명 또 두 가지. 무슨 법이라고 얘기하지? 성경책을 뭐라 그러지? 무슨 법? 율법.
율법.
많이 들어봤지? 자, 율법을 지키래. 자, 뭐라고? 율법을 지켜라.
율법을 지키라.
첫 번째는 하나님 사랑해라. 두 번째, 율법과 하나님 명령을 지켜라. 우리가 규칙이 있으면 규칙을 지키면서 재밌게 잘 놀지. 키즈 카페 가면 규칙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어떤 데 위험한 데는 양말을 꼭 신으세요. 이렇게 돼 있잖아. 양말을 신고서는 그 다음부터는 마음껏 놀 수 있어. 그런 것처럼 율법은 우리가 마음껏 행복하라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 자, 이거 처음 보는 거야. 자, 이거 세 번째로 오늘 배울 건데 행복의 비결 세 번째. 자, 뭔가를 깎았어.
사과.
사과를 깎았어. 근데 껍질을 벗겼더니 속이 어때? 알맹이가? 색깔이?
노래.
어, 약간 노랗고 색깔이 달라졌어. 그지? 자, 위에 글씨 혹시 읽을 수 있는 친구 있나요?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자, 다 같이. 마음에 할례를 행하라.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어, 그럼 선생님, 나 할례 들어봤어요. 손 들어보자. 나 할례라는 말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요. 자, 할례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야. 자, 아기가 태어나면 며칠 만에? 팔 일 만에 여덟 번만 자고 나면 아기의 그, 어, 포피를, 이렇게 피부를 살짝 떼어내래. 그래서 그거를 떼어낸 유대인들은 너와 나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는 상징이었대. 그러면은 유대인들은 그때 당시에 이걸 다 했을까 안 했을까?
했겠지. 이걸 안 한 사람들은 다 뭐지? 유대인이 아니었어.
아니야.
하나님이 택한 백성은 다 이걸 했어. 조금 아팠겠지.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거를 시켰어. 그래서 여기에 보면 성경 말씀, 창세기 말씀에 보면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따라하자. 언약.
언약.
언약이니라.
언약이니라.
할례를 받아야 된다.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런데 예수님 때에 유대인들 외에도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알게 됐어. 그러면 그 사람들은 할례 받았어, 안 받았어?
뭐?
안 받았잖아. 우리 교회 다니잖아. 할례 받았어?
아니요.
은수 태어난 지 팔 일 넘었는데? 어떡해? 남자애만 받는 거야, 열매. 여자는 안 받아도 돼. 은, 은유, 어떡해?
우리 아직 애긴데.
하나님이랑 그러면 나는 언약의 그거 아니야? 백성 아니야? 백성 맞잖아.
네.
하나님이 여기서 어떤 말씀을 해주냐면 이제 진짜 너희와 나의 백성의 관계는 마음의 할례를 해야 돼 라고 얘기해 주는 거야. 피부의 할례도 중요하지만 진짜 너와 나와의 관계는 따라하자. 마음의 할례.
마음의 할례.
마음의 할례.
마음의 할례.
근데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거 껍질을 벗겼는데 이게 무슨 말일까?
네.
마음의 껍질이 있나 우리?
아니요.
우리 껍질 찾아볼까?
만약 껍질을
그러면 가슴에 피부를 벗겨? 아니잖아.
맞아.
자, 이 말 무슨 말일까? 한번 생각해보고 그냥 얘기해보자. 이게 정답을 말하기 너희가 어려울 수 있어. 마음에 피부의 껍질을 피부를 벗기는 거는 수술하는 게 상상이 되니까 이해가 되는데 마음의 할례는 무슨 말이지?
나 그럼 계란 말아.
아, 하나님 이거를 해야지 내가 하나님하고 언약을 맺는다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엄마
아니면 엄마, 예수님하고
은유 자꾸 옷을 보는데 자꾸 옷 올리고 그러면 안 돼.
껍질이 안 보여.
안 보여. 은호 한번 생각 들어볼게요.
하나님 예수님을 어, 사랑하는 게 마음에 안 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게 마음의 할례. 맞아요. 근데 벗겨야 돼. 사랑을 벗길 수는 없잖아.
아니, 벗겨야지 사랑이 있는.
어, 맞아, 맞아, 맞아. 벗기면 사랑이 된대. 그 뭘 벗기라는 얘기일까?
죄.
죄를
죄를.
죄, 맞아. 얘들, 우리 안에는 죄가 있잖아. 그치? 그래서 이제는 그때 당시에 예수님 시대에 안 믿는 이방인들도 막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어. 그 어제 우리 성경, 우리 책에서 읽었던 그 바리새인들 막 와가지고 니네 뭔데 예수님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야?
네.
너네 할례도 안 했잖아? 이렇게 따졌을까 안 따졌을까?
따주세요.
막 따졌겠지. 그 사람들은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여기 창, 여기 신명기 말씀에 겉으로 하는 할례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대. 그게 뭐라고?
마음의 할례.
마음의 할례.
네.
우리 다 했나요?
네.
네.
마음의 할례 다 했나요?
네.
네.
내 안에 저렇게 껍질들이 다 벗겨졌나요?
네.
네.
맞아. 그래서 사도 바울 아저씨가, 사도 바울 아는 사람?
네. 어요. 어요.
어, 그 아저씨가, 그리고 그때 당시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이런 얘기를 했대. 한번 읽어줄게요. 하나님의 영으로 봉사하고 그리스도 예수님만 자랑하고, 누구만 자랑하고?
예.
예수님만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우리 육체는 몸이야. 몸을 신뢰하지 않고 몸의 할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에?
마음에.
참된 할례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자, 해보자. 마음을 가리키면서 마음의 할례.
마음의 할례.
내 마음의 할례를 해야 하나님과 관계가 있는 거래. 자, 저렇게 껍질을 벗겨냈어. 벗겨낸 사람? 굉장히 중요해. 행복해지는 비결. 세 번째 뭐다? 마음의 할례.
네. 네.
첫 번째 혹시 대답해 볼 사람? 어, 은혜 해보자.
마, 마음의 할례.
마음을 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
아니야, 은호 향아. 어, 두 번째. 두 번째 행복의 비결, 열, 열매. 십계명 그림이 있었어. 이걸 두 글자로 뭐라고 얘기해?
율법을 지켜.
그렇지, 율법을 지켜라. 세 번째 비결 뭐다? 은수가 해볼까? 방금 대답했는데.
마음의 사랑.
마음의 할.
할례.
다 같이 시작.
마음의 할례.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 그런데 이걸 누가 얘기한 거야?
예, 예수님.
어, 신명기에는 예수님이 없어.
아, 하나님.
누가 얘기한 거지?
하나님.
하나님이 얘기한 거야. 그치? 그렇게 돼. 하나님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된대? 우리의 삶이 어떻게? 기쁨이가 많아져서 어떻게 된대?
오.
어떻게 된대?
기뻐져. 어, 기뻐져.
자, 따라하자. 행복.
행복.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기 원한다? 행복.
행복.
행복하게 살기 원한대. 저렇게 거꾸로 매달려도 행복하대. 행복해지길 원한대. 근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 우리의 행복을 바라시는 하나님? 능력 있는 하나님이지? 능력 있겠어 없겠어?
있어요.
있겠어. 자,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지 따라해 볼게요. 자, 은유야. 은유가 나왔네? 다 같이 모든 신의 하나님.
모든 신의 하나님.
그 하나님 모든 신의 하나님이야. 어? 강하고 공평하신 하나님.
강하고 공평하신 하나님.
모든 주의 주.
모든 주의 주.
위대한 하나님.
위대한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우리 행복하길 바란대. 자, 이 하나님은 또 어떤 하나님인 줄 알아? 자, 보자. 어떤 아이인 것 같아?
슬픈.
슬프고 옷이 다 찢어졌고 어, 그릇에 밥이 없어.
가난한 아이.
이런 아이들은 부모가 없어서 돌봐줄 수 없는 아이들이야. 이런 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경에서는 고아, 버림받았다.
우와.
그래서 고아라 그래. 고아들을 돌보셔. 하나님은 고아를 너무 사랑했어. 우리 길 가다가 그런 불쌍한 아이들을 도와줘야 돼. 그치? 자, 또 하나님은 또 어떤 하나님이냐면 아빠가 없어. 아빠 혼자 아이를 키우는 엄마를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알아, 얘들아? 자, 따라해보자. 과부.
과부.
엄마랑 아빠가 이렇게 살다가 아빠가 병에 걸려서 죽잖아? 그럼 엄마는 과부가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 일할 수 없잖아. 그러면은 가난해지겠지. 그치? 그런 사람을 그럼 누가 도와줘야 돼? 여, 어, 주변에 엄마 아빠가 다 있는 친구들 도와줘야 돼? 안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하나님이 이렇게 과부를 사랑했대. 누구를 사랑해? 과부를 사랑하고 도와줬대.
과부.
꼭 기억해야 돼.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야. 그럼 우리도 닮아야 돼? 안 닮아야 돼?
과부의 헌금.
과부의 헌금 생각나지? 맞아. 어, 이 사람은 누굴까? 뭔가 지팡이 듣고 어, 여기가 어디더라? 어, 여기가 어디지?
정탐꾼.
정방, 정탐꾼이 나오면 안 되고 여기는 어딜까?
정탐꾼.
어, 여기 낯선 곳에 왔어. 가덕도에 많아. 나포영아 같은 사람.
아, 이름이 뭐였더라?
나포영아 같은 사람, 또 벨라 이모 같은 사람, 케일리 이모 같은 사람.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야.
나그네.
그렇지!
나그네.
나그네. 따라서 나그네.
나그네.
우리도 외국에 가면 우리가 나그네가 될 수 있어. 나그네.
나그네.
자, 나그네를 아유, 저 사람들 뭐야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아프리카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 있으면 어떻게? 그 사람들을 사랑으로 돌봐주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나.
고아를 돌보고 과부를 돌보고 나그네를 돌보시는 하나님. 정리됐어요?
네.
또 이런 멋진 하나님이야. 세 번째, 또 어떤 하나님이 우리 행복을 기도하시냐면
언약.
언약. 얘들아, 이 별 보면 기억나니 혹시?
아, 네.
어떤 언약인지?
아브라함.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그거.
별을 많이 주겠다고?
아니.
아니야.
백성.
백성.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의 자손을 별처럼 많이. 얘들아, 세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있어 없어? 요 조그만 것도 셀 수 없는데 저 하늘에 우리 밖에 나가면 넓은 하늘 셀 수 있어 없어? 하나님이 이렇게 언약을 해주신 거야. 어떤 하나님? 언약, 약속해 주시는 하나님이 너희의 무엇을 기도하고 있다 지금? 행복하기를 기도하고 있다. 이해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하나님? 행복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 그래서
엄마, 근데 저 별 다 세면 밤 될 때까지 셀 거야.
음. 아, 다 못 셀 것 같아. 알겠지? 자, 그래서 하나님이 진짜 바라시는 게 뭐다? 두 글자.
행복.
두 글자 뭐다?
행복.
기쁨 아니고 두 글자 뭐?
행복.
행복. 그래서 이렇게 행복하게 바라신대.
기쁨이.
자, 우리 이렇게 신나게 행복하게 바라신대.
행복.
자, 그런데 행복의 비결 세 가지 뭐였다? 다 같이 해봅니다. 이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첫 번째 비결, 이걸 해야 행복해진대. 기쁨이가 많다고 행복한 게 아니래. 자, 두 번째, 율법을 지키자.
율법을 지키자.
율법을 준 이유는 뭐다? 율법 안에서 행복하게 살라고. 세 번째는 뭐의 할례? 마음의 할례를 해라.
마음에 그런 것들을 껍질을 벗겨내야 내 안에 예수님이 오셔서 행복해진대. 정리됐어요?
네.
하나님이 진짜 바라시는 거 다 같이 오늘의 제목은 우리의 행복을 바라시는 하나님.
우리의 행복을 바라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사랑받고 싶어서 마음을 다해서 나 사랑해, 힘을 다해서 나 좀 사랑해, 이렇게 하신 게 아니었대. 사실은 너희가 행복하길 바래서 이렇게 이렇게 날 사랑하면 너희는 정말 행복해질 거야. 왜냐하면 내가 이미 에덴 동산을 만들었는데 너희가 이걸 뺏겼기 때문에 이걸 하면 너희는 이제 행복해질 수 있어. 마음의 할례를 받으면 행복해질 수 있어. 은수야 하고 하나님이 신명기 십 장에 알려주셨어. 그 어떤 친구는 이런 친구가 있어. 아, 선생님 교회 가면요 티비도 못 보잖아요. 그리고 자꾸 하나님이 자기만 사랑하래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대. 어떤 아저씨는 아, 난 술 좀 먹고 싶은데 교회 갔더니 술도 못 먹게 해. 나 교회 안 가고 싶어. 이런 아저씨도 있대. 아, 나 돈 얼마 없는데 자꾸 헌금하래. 아, 나 안 하고 싶은데. 이런 사람도 있대. 근데 사실은 하나님이 돈이 없어서 헌금하라고 하시는 걸까? 하나님 가난해? 얘들아, 하나님 가난해?
엄청
아니잖아. 천지를 만드셨는데. 그지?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게 필요해서 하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었던 거야. 누구의 행복을 위해서 그 얘기를 하신 거였어?
우리의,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너희가 행복하라고. 알겠지?
네.
기쁨이가 가득가득 넘치라고. 알겠나요? 다 같이 오늘의 하나님 이름 제목 얘기하고 마칠게요. 시작! 우리의 행복을 바라시는 하나님. 한 번 더. 우리의 행복을 바라시는 하나님. 은유야, 한 번 더. 우리의 행복을 바라시는 하나님. 예! 오늘 무슨 날?
햄버거 날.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마스 이브. 우리 오늘 행복한 날이 아니야.
너무 행복.
너무너무 행복한 날이야. 예!
엄마, 마리아 어디 있어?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 여기 없는데.
마리아 아기 낳는
<laughs>
마미송 신명기.
그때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소.
그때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소.
처음 것과 같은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두 개를 다듬어서 돌판 두 개를 다듬어서 내가 있는 산으로 올라오너라.
어, 다듬어서 내가 있는 산으로 올라, 올라오너라.
그리고 나무 상자도 하나 만들어 오너라.
그리고 나무 상자도 하나 만들어 오너라.
내가 깨트린 처음 돌판에 썼던 것과 똑같은 말씀을 그 돌판 위에 새겨줄 것이다.
내가 깨트린 처음 돌판에 썼던 것과 똑같은 말씀을 그 돌판 위에 새겨줄 것이다.
그러면 그 새 돌판을 상자에 넣어두어라.
그러면 그 새 돌판을 상자에 넣어두어라.
그래서 나는 조각목으로 상자를 만들고
그래서 나는 조각목으로 상자를 만들고 처음 것과 같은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두 개를 다듬어
돌판 두 개를 다듬어
산으로 올라갔소.
산으로 올라갔소.
그러자 여호와께서 전에 쓰셨던 것과
그러자 여호와께서 전에 쓰셨던 것과 똑같은 말씀, 곧 십계명은
똑같은 말씀, 곧 십계명을 그 돌판 위에 새겨주셨소.
곧 돌판 위에 새겨 주셨소.
주셨소. 그 말씀은 여러분이 모인 날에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불길 가운데서 말씀하신 것이오.
그 말씀은 여러분이 모인 날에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불길 가운데서 말씀하신 것이오.
여호와께서는 그 돌판을 다 쓰신 후에 나에게 주셨소.
여호와께서는 그 돌판을 다 쓰신 후에 나에게 주셨소.
나는 발길을 돌려
어, 나는
나는 발길을 돌려
발길을 돌려
산에서 내려왔소.
산에서 내려왔소.
그리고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내가 만든 상자 안에 돌판을 넣어두었소.
그리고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내가 만든 상자 안에 돌판을 넣어두었소.
그 돌판은 지금도 이 상자 안에 있소.
그 돌판은 지금도 이 상자 안에 있어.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은 브에롯, 브네야, 아간, 우물을 떠나
브에롯, 브네야, 아간, 우물을 떠나 모세라에 이르렀습니다.
모세라에 이, 이르렀습니다.
이르렀습니다. 그곳에서 아론이 죽어
그곳에서 아론이 죽어 땅에 땅에 묻혔습니다.
땅에 묻혔습니다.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아론을 대신하여
아론의 아, 아들 엘르아살이 아, 아론을 대신하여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모세라를 떠나
모세라를 떠나
굿고다에 이르고
굿고다에 이르고
굿고다를 떠나서는
굿고다를 떠나서는
시냇물이 흐르는
시냇물을 흐르는 욥바다에 이르렀습니다.
욥바다에 이르렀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뽑으셔서
그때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뽑으셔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여호와의 언약궤를 나르고
나르고 여호와를 섬기며
여호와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일을
축복하는 일을
책임지게 하셨습니다.
책임지게 하셨습니다.
지금까지도 레위 사람들은
지금까지도 레위 사람들은
그 일을 합니다.
그 일을 합니다.
그 일 때문에 레위 사람은 아무런 땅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 일 때문에 레위 사람은 아무런 땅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땅 대신에 여호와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땅 대신에 여호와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나는 전에 그랬던 것처럼
나는 전에 그랬던 것처럼
사십 일 동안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밤낮으로 산 위에 머물러 있었소.
산 위에 머물러 있었소.
여호와께서는 이번에도 내가 드리는 말씀을
여호와께서는 이번에도 내가 드리는 말씀을 들어주셨소.
들어주셨소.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멸망시키지 않기로 하셨소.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멸망시키지 않기로 하셨소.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소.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소.
가서 백성을 인도하여라.
가서 백성을 인도하여라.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약속한 땅으로 그들을 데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하여라.
약속한 땅으로 그들을 데려가 땅을 차지하게 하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것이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이오?
무엇이오? 그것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그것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존경하고
존경하고 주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따르며 주를 사랑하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요.
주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따르며 주를 사랑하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여러분의 하나님 여러분 섬기는 것이요.
또한 여러분이 잘되게 하기 위해
또한 여러분이 잘되게 하기 위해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여호와의 명령과
여호와의 명령과
율법에 복종하는 것이요.
율법에 복종하는 것이요.
세계와 그 안의 모든 것은
세계와 그 안의 모든 것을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의 것이요.
하늘과 가장 높은 하늘까지도
하늘과 가장 높은 하늘까지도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의 <laughs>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의 조상을 돌보시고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의 조상을 돌보시고 사랑하셔서 그들의 자손인 여, 여러분은 오늘 이렇게
사랑하셔서 그들의 자손인 여러분을 오늘 이렇게 다른 모든 나라 가운데서
다른 모든 나라 가운데서 택하여 주셨소.
택하여 주셨소. 그러니 여러분은 마음을 참되게 하고
그러니 여러분은 마음을 참되게 하고 다시는
다시는 고집을 피우지 마시오.
고집을 피우지 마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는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는
모든 신의 하나님이요
여, 모든 신의 하나님이여
모든 주의 주시오.
모든 주의 주시오.
여호와께서는 위대한 하나님이시며
여호와께서는 위대한 하나님이시며
강하고 두려운 분이시오.
강하고 두려운 분이시요.
불공평한 일은 하지 않으시며 뇌물도 받지 않으시는
불공평한 일은 하지 않으시며 뇌물도 받지 않으시는 분이시요.
분이시오. 고아와 과부를 도와주시고 외국인을 사랑하셔서
고아와 과부를 도와주시고 외국인을 사랑하셔서 그들에게 먹을 것과
그들에게 먹을 것과 옷을 주시는 분이시오.
옷을 주시는 분이시요.
여러분은 외국인을 사랑해야 하오.
여러분은 외국인을 사랑해야 하오.
이는 여러분도 이집트에서 외국인이었기
이는 여러분도 이집트에서 외국인이었기 때문이요.
때문이요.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존경하고 잘 섬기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존경하고 잘 섬기시오.
여호와께 충성하시오.
여호와께 충성하시오.
맹세할 때는
맹세, 맹세할 때는 여호와의 이름, 이름으로만 맹세하시오.
여호와의 이름으로만 맹세하시오. 여호와를 찬양하시오.
여호와를 사랑하시오.
여호와는 여러분의 하나님이시오.
여호와는 여러분의 하나님이시오.
여러분의 눈으로
여러분의 눈으로
직접 보았듯이
직접 보아듯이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위해 그도 대한 일을 해주셨소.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위해 크고도 두려운 일을 해 주셨소. 여러분의 조상이 이집트로 내려갈 때는 칠십 명밖에 없었소.
여러분의 조상이 이집트로 내려갈 때는 칠십 명밖에 없었소.
그러나 지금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러나 지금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은
여러분을 하늘의 별처럼
하늘의 별
많게 해주셨소.
많게 해주셨소.
아멘.
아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말씀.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말씀. 예.